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꼬물 꼬물 꼬물꼬물 올챙이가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근데 개구리가 먼저지 않냐? 가사 누가 썼어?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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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노래책에 이거도 넣나요?
꺼져.
조카 조카야 멋쟁이 토마토도 불러볼랭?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 그거 2살 때 불렀던 거라.
깍깍.
빽빽.
혹시 곰 세 마리도 가능하니 조카야?
삼촌들아 말이 짧다? <laughs> 삼촌들아 말이 짧다? 귀엽잖아. 존댓말을 해.
죄송합니다 조카님.
아기 상어 해주세요 조카님.
말이 짧 아서 미안합니다.
헤헤.
가능하십니까 조땜?
저 뭐? 응?
조카님이 조커님으로.
어이?
말보다 조카 다리가 더 짧다고 하면 안 되겠죠?
성장판 아직 열려있어 나는.
줄여서 즈땜. 보석댐.
빨간 옷을 입고 <laughs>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에? 나는야 케첩 될 어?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에? 가사가 원래 다 이래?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laughs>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야 케첩 될 거야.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그래서 정상인 게 누굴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 뚱뚱한 게 뭐가 어때서? 엄마 곰은 날씬. 헐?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야, 어려가지고 벌써부터 엄마 아빠를 지금 외모로 평가하고 지금 아주 난리 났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잘한다. 헐, 이거 있네. 야, 뽀로로다! <laughs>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눈 덮인 숲속 마을. 꼬마 대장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너 그거 도파민 중독이야. 뽀롱, 뽀롱, 뭐야 이게? 뽀롱, 뽀롱, 뽀로로가 왜 이렇게 빨라? 뽀롱, 뭐, 에? 야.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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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야, 중간에 무슨 바른 연습 문장이 있는데? 어린이들 빡세게 크는구나. 뽀롱 뽀롱 뽀로로 뽀롱 뽀롱 뽀로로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1 and 2 and 3 and 4. 한국어로 해! 한국어로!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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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거야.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칠럭이야. 사랑이 너무 높아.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 팔팔딱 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요 내 맘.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언제나 이 맘 변치 않을게. 겁나 높네. 근데 애들은 변성기가 안 와가지고 높은 뭐야 이렇게 뚝 끊기네. 변성기가 안 와서 높은 음이 되긴 해. <clears throat> 어? 체육대회 대표곡이잖아. 여기 맞춰가지고 애들 막 뭐 연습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굴지 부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오픽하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쉽지 않네. 이대로는 무엇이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1, 2, 1, 2, 3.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임마. 기쁨의 그날 위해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개 높은데. 아, 세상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다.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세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또 할아버지는 어떻게 해? 할아버지는 노래 못 불러. 아프셔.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따르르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숨자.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아, 세상 살기가 씨, 하루하루 이렇게 매일매일 목숨을 위협받아야 된다. 이거 진짜 살기가. 오예! <laughs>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라이더 빌드 재밌어요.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라이더 빌드 재밌어요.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 그제 이때도 재밌어요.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아기는 잠을 곤 간주했네 젠장. 아기는 잠을 곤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설레요. 졸린데? 다 못 찬 골바구니 말이에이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 야, 모래길 달리기 쉽지 않은데 근육 실전 압축형 근육이신가 보다. 모래길 뛰기 쉽지 않은데.